겸해서 잘 감상해 주신 감사하겠고요. 자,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저 윤홍식 선생님의 법문을 우리가 잠시 청해 듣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어, 이런데 영담 선생님 불러주셔서 너무 지금 민망한 상황이고요. 특히나 또 제 그림이 또 남들 그림보다 또 많이 걸려 있어요. 양으로, 양으로 승부한다고요. 지금 양을 많이 걸어놓다 보니까 더욱 민망한 상황인데요. 어, 영담 선생님 어, 너무 좋게 봐주셔가지고 어, 저에게 너무 좀 과한 <laughs> 기대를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 기대에 제대로 부응할 수 있을까 걱정입니다만, 어, 저는 제가 어, 그림을 그릴 때나 어, 제가 요즘 유튜브에 제 견성 콘서트, 고전 콘서트라는 걸 통해서 끝없이 한 이백 개 이상 지금 강의가 올라가 있는데요. 예, 여러분께 무료로 계속 강의를 올리면서 제가 늘 하나 품는 신념은 어, 저한테 떳떳하자고 제가 자명하다고 하는 거, 그것만 말씀드리자 하는 그거 하나인데요. 제가 이번에 그림을 그려보면서 부탁을 받고 이제 또 밤을 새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서 역시 느낀 거는 어, 진선미가요, 진리, 선함, 아름다움이라는 게 그 근원이 하나에서 나오고 결국 제가 자명하다고 아름답다라고 느끼는 것만 밖으로 말씀드린다면 절대 제가 예, 남들한테 예, 피해는 주지 않고 예, 남들의 마음속에 있는 또 아름다움과 그 자명함, 그 진리에 대한 그 감각을 끌어낼 수만 있다면 어, 이보다 더한 보람은 없겠다는 마음으로 어, 이 작품에도 임했고요. 제가 지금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도 어, 잠깐, 뭐 잠깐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명한 얘기를 하자면 제가 본래 저는 철학이 전공이니까 철학 얘기를 해야 맞기 때문에 철학으로 잠깐 말씀드리면 제가 한 이십 년 이상 철학을 가지고 탐구해보고 제 생각을, 제 말을, 제 행동을 어떻게 닦아갈 것인가 연구한 고민의 그 답은 자명함밖에 없었습니다. 예, 제 안에서 자명하다고 하는 생각, 자명하다고 하는 말, 자명하다는 울림이 있는 그런 행동만이 남한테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그 확신을 한 이십 년 제 수행으로 얻었고, 어, 제가 명상을 통해서 얻은 거는 그 자리가 바로 우리의 근원 자리고 참나 자리라는 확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책을 보고 수많은 생각을 하고 남들의, 남들에게 옳은 말을 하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따지고 보니까 제 안에 있는, 제 안에서 자명하다고 울리는 그 자리를 설득하는 작업이었더라고요. 이건 맞습니까? 이 얘기는 괜찮습니까? 이 생각은 옳습니까? 하고 끝없이 저한테 물었을 때 제 내면에서, 예, 제 내면에서 명상이 깊어질수록 더욱 또렷하게 맞다라는 울림이 있을 때만 저는 기뻐했고, 예, 가슴이 벅찼고 아름다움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선미가 근원이 하나다 하는 이 확신은요, 그 자리에, 그 자리와 끝없이 소통해본 결과 맞다라고 하는 것은 선했고요, 선하다고 하는 것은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뭔가 하나 생각을 하나 하더라도 진선미에 어긋나는 생각을 하면 옳지 않다, 맞지 않다, 추하다, 아름답지 못하다는 감각이 꼭 안에서 올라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예술가 분들도 똑같을 거라고 확신이 생겼습니다. 본인 안에 있는 그 자명함을 설득하는 작업이었을 거라고 봅니다. 밤을 새서 점을 찍고 색을 칠하고 오려 붙이고 하면서 내 내면에서 아름답다고 하는 그 순간까지, 아름답다 해서 더 이상 말을 붙일 수 없는 그 순간까지 끝없이 자신의 참나와 대화를 하고 자신의 참나의 안에 있는 아름다움을 밖으로 끌어내서 본인도 어, 아름다움을 즐기고 또 남들까지, 남들에게까지 감동을 주시려는 그런 노력의 소산이 아닌가라고 확신하게 됐고, 이게 저는 진정한 보살도고 육바라밀의 실천이라고 확신합니다. 예, 자명한 걸, 자명한 진리를 인가하는 게 반야바라밀이고, 자명한 옳음을 실천하는 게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바라밀이라고 확신하고요. 이 육바라밀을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서 표현할 때 진정한 아름다움을 느낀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생활 하나가, 생각 하나가, 감정 하나가 진선미를 표현하는 도구로 쓰일 때 인생의 최고 보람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여기 그림, 그림들은 수많은 그런 치열한 탐구를 해오신 화가분들의, 예, 저도 사, 살짝 숟가락을 얹겠습니다. 예, 그분들의 진선미의 자신의 내면의 참나의 법문을 그대로 표현한 작품이라고 보고요. 이 작품들을 여러분들이 온, 온전, 온전하게 올바르게 접하시기만 하면 여러분 안에 있는 참나가 아름답다라고 내면에서 터져나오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 그림들을 통해서, 이 그림 법문을 통해서 여러분 내면에 참나와 만나는 시간을 갖기를 희망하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 선생님, 제가 질문 하나 좀 해도 되겠습니까? 네. 아, 제가 그림을 그려보니까 제가 윤 선생님 법문이 너무 좋아서 윤 선생님 법문을 늘 들으면서 요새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자명한가 안한가를 이렇게 자명한가 안한가 내 내면에서 계속 점검을 하면서 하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자명한가 아닌가도 없어져 버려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있더라고요.
예.
예, 아무 생각 없이 해서 툭 생각에서 깨나가지고 보니까 너무 무심하게 시간이 많이 흐르고 만들어진 작품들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어, 그러한 것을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 제가 말씀드린 그 자명함이라는 걸 너무 잘 표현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자명하다 안 하다를 우리가 생각으로 따지는 한은 아직 찜찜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선이란 정신은 에고에 입을 다무는 게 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에고가 입을 다물었을 때 진짜 자명함이 터져나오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림을 보시면서 에고가 입을 다물으면 그림을 보는 분까지 똑같이 이 참나 상태에 이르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예, 참나 상태에서 <laughs> 그리신 거를 멋지게 표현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그리는 사람도 에고가, 에고를, 에고가 입을 다물 만한 그림을 그려야 되고, 보는 사람도 에고가 입을 다물 만한 그런 그림을 감상할 수 있어야 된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제가 제 그림 제목을 육바라밀 법문이라고 해주셔가지고 육바라밀이 어딨냐라고 해서 그림에서 또 찾으시는 질문을 들었는데, 예, 제 그림을 포함해서 모든 이 그림을 즐기시는 방법 또한 방금 이 원리로 볼 때 내가 에고 입을 빨리 다물고 즐기시는 게 몰라 하는 마음으로 이 작품에 푹 빠져보시면 여러분 안에서 진정한 참나가 아름답다. 뭔가 그런 말로 아니겠죠. 그 감각으로 여러분의 온몸을 아마 적셔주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